이게 포켓볼이거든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내려오셔서 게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내려오시게 되면은 왼쪽이 참나무팀, 오른쪽이 자작나무팀입니다. 본인의 팀 앞에 여기 셜커 상자 놨거든요. 여기에 밀치기 일, 이, 삼, 사, 오 피뢰침을 놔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어, 상황에 맞게 가지고 싶은 거, 예, 이거 이용해서 포켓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전체적인 틀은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치면서 이, 여기 보면은 여섯 개의 대나무 뗏목이 있어요. 이거를 모두 다 넣는 팀, 먼저 넣는 팀이 승리를 하는 게임입니다. 총 삼 판 이 선 할 거고, 자, 상세적인 룰 설명드리겠습니다. 치다가 요거 본인의, 본인 팀의 보트가 들어갔어. 그러면 여기 푸른 얼음 제가 설치해 놨거든요. 여기서 다시 시작을 하실 거고요. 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시다가 이렇게 치면 움직여요. 이렇게. 그래서 이러면은 안 되니까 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그래서 제가 이동하실 때는 여러, 여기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하다가, 하다가 이렇게 건드렸어. 그러면 게임에 방해가 되는 행위로 간주하고 대나무 뗏목을 여기다가 하나 더 설치를 할, 할게요. 페널티입니다. 몸으로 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준비되었으면 쳐주세요. 일 번 주자.
빠.
아, 이렇게 밀리구나.
오, 다음, 다음, 다음.
어, 자리 잡으셨나요? 쳐주세요.
아, 그거 아니에요. 아, 아니라니까. 아, 아, 진짜.
훈수충.
어, 안녕.
삼 번 주자 쳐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어, 앉아.
응.
뭐야?
이렇게.
뭐야?
내려가서 쳐야지.
모르겠다.
아.
오, 오, 오. 아, 까비.
아. 어, 어,
보여,
안 들어갔어.
아, 쉽게 들어가진 않았어요. 쳐주세요.
어?
어? 과연?
자, 일단 자작나무 팀은 그 실패하셨고, 이거 들어가나요?
아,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들어가!
오케이, 여기까지. 쳐주세요.
원호씨.
아!
오, 득점!
어, 들어갔다, 예!
뚜에님은 득점 성공하셨으니까 뚜에님은 한 번 더 치실 수 있어요.
저희 하나 들어갔어요, 근데. 저희도.
그럼 저도.
네,
아, 확인, 확인, 확인. 쳐주세요.
그럴만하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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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오케이. 네, 참나무 팀만 한 번 더.
진달님이 져준가봐.
야, 이거 어떡해.
<laughs>
나 뭐해?
아니, 안 간다, 안 간다.
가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준비되면 쳐주십시오.
구멍에다 넣어놔야지. 슉. 아야, 어디까지 가, 개새끼야.
어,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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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들어갔어요. <laughs> 오!
Nice, nice.
들어갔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가겠는데?
아니요, 뭐 왜 안 때려줘?
오케이.
오!
오! 설마, 설마!
아, 멈췄다. 아, 안 들어갔다. <laughs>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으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 여기까지. 쳐주세요.
원장님 할 수 있다.
오, 나이스.
아, 득점 성공!
저도 되죠?
네. 오!
옆으로 몰려, 몰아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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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놔.
오케이.
이거 무조건 이겼어, 무조건 이겼어.
알 수 있어.
다음이 난데?
쳐주세요.
네.
호!
오!
야, 잘 쳤어. 생각보다 잘 쳤어. 생각보다 잘 쳤어.
아, 성공! 일 세트 자작나무 승리.
내가 트롤했네.
쳐주세요.
냉.
Let's go, let's go.
네스네스야 쳐!
어?
어, 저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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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들어간다. 간다.
자, 오케이. 쳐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어? 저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오, 일단은.
어, 가나?
오케이. 쳐주세요.
어머.
오, 존나 세.
아니, 저렇게 들어가?
아, 일단, 일- 일단 참나무 아웃됐고.
야, 오보다 이게 더 좋은데? 아니, 오가 쓰레기야.
네, 준비되셨으면 쳐주세요.
뭘 노려야
형, 나를 노려.
옆에 구경 좀 해보자.
뭐야, 야, 안 움직이는데?
안 움직여요.
이게 뭐노?
샷이 약했던 것 같은데? 벽 맞아서?
아니, 여기, 여기 못 박아놨죠?
안 움직이는
여기 못 박아놨는데요?
아,
못 박아놨는데요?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아, 참나무 또 아웃됐어요.
못 박아놨는데요?
쳐주세요.
구경 갖다 쳐야지.
잘 가네. 야, 너 잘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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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님, 저 마세이 좀 쳤습니다.
오, 오, 이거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가나?
오, 들어갔어요.
아,
네, 포돌님 쳐주세요. 바로. 준비되셨으면.
마세이. 와, 씨. 왜 이렇게 약해, 근데.
뭐에, 뭐로 쳤어요, 보돌님?
조금 약했던 것 같아요.
이거 사로 친 거예요.
쳐주세요. 샷!
준비된 선수 발사! 오야.
오! 참나무 득점!
나이스,
나이스.
이거 두 개 다 넣을 수도 있, 모르겠다, 얘. 잘 치면.
튕겨라. 아, 왜 이렇게 약해?
아,
아, 뭔가 힘이 약한데?
약하다.
오로 했는데도.
다음 주자가 들어가겠다. 다음 주자 들어가겠다.
오가 별로인 것 같아.
쳐주세요.
오!
제발, 제발, 제발.
잘 쳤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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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잘 쳤다, 잘 쳤다.
됐다, 됐다.
들어갔다.
어, 나이스!
오, 양쪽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들어왔어.
양쪽 다 들어간 것 같고, 다시 준비해주세요.
어, 근데
한 번씩 더. 쳐주세요.
오! 오, 잘
나이스.
오, 둘 다 성공.
나이스.
쳐주세요.
우와, 어, 잘 치는데.
오, 잘 쳤다. 야.
아, 까비. 어, 예, 안 들어갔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너무 잘 쳤어.
야,
르라씨.
다음 주자를 생각하면 나, 나쁘지 않아요.
내가 마무리 해줄게.
네.
앞뒤어 치면 돼.
쳐주세요.
더가, 더가. 더가, 더가.
야, 왜 이렇게 약하냐, 안영아?
더가.
몰라.
까비.
와, 멈췄어.
아, 두 팀 모두 실패하셨고. 쳐주세요.
나이스.
Nice shot.
나이스.
들어갔다 들어갔다.
잘하노.
오, 뭐야?
오,
뭐야? 두 개가 어떻게 들어가지?
나이스.
뭐야?
쳐주세요.
그래요?
보여줘.
네, 쳐주세요.
맛있다.
보여줘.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두 번째 판 참나무팀 승리. 여기 대각선으로 늘어요. 예. 쳐주세요.
눈치 보는 거.
빨리!
나쁘지 않아.
좋다 좋다.
어?
잘 쳤다, 잘 쳤다.
누구야, 하이?
이거 괜찮아. 잘 쳤다.
이거 뭐야?
오케이. 쳐주세요.
우리 팀 고수야.
오.
와, 저걸 맞춰?
짧나? 제발 들어가라.
아,
아,
쳐주세요.
진행자 다시 바꿔라.
하나, 둘, 셋. 와!
예.
나 왜 이렇게 오줌발이 약하지?
아니 찍어 치라니까.
이게 이렇게 안 들어가잖아. 이거를 다시 치라고?
쳐주세요.
오케이. 바, 반대 거 쳐야겠다.
네, 반대 거 일단 끝으로 보내놓자.
오.
아,
야무지게 쳤다.
아니, 아니, 치기만 했어.
저거 무조건 안
어, 들어가진 않았어요. 쳐주세요. 뚱.
이거 이거 들어가겠지.
좀 약하게 쳤는데.
오!
야!
어, 뭐야?
쳐주세요, 바로.
개, 개 좋은데?
아 이거 좀
쳐주세요.
부담 갖지 말고 해.
어, 일단은,
좋다.
오히려 반대로 밀리는데 저거.
아, 안 들리 안, 안 들어가지.
이게 뭐야?
안 들어가지는데?
어, 안 들어갔고. 쳐주세요.
안 들어가네.
논골.
응, 안 들어가.
음, 이거 안 들어간다니까?
빠세!
좋았다.
아, 나 트롤인가봐.
좋았다.
존나 못해.
아니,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쳐주세요. 오!
들어갔다.
오!
이게
뭐야, 이걸, 이걸 넣어?
당신 뭐야?
야, 저거 간다.
아, 저건 약하다.
야, 그래도 앞에 갔다.
여기 자작나무 팀 보트 위치가 조금 그래요.
네.
<laughs> 쳐주세요.
하나, 둘, 셋, 평!
오, 하나 성공!
오, 오.
붙어 있어서 안 돼 이거.
오, 식신다.
아, 근데 이 정도면 좋은데?
야, 내가 히어로다.
괜찮은데?
히어로. 파!
야, 진짜-
좋다, 루라님, 이거, 이거 치는 게 낫지 않아, 이거? 이거? 이 아래 있는 거, 바로 아래 있는 거 치는 게 낫지 않아요?
쳐주세요.
예.
잘 쳤다.
오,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어.
괜찮, 괜찮, 괜찮.
나쁘지 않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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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끌려서.
어,
잘했어, 잘했어.
아, 까비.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쳐주세요.
나이스, 잘 밀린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다 구석구석에 좋은데?
우리 괜찮아.
오케이. 그 쳐주세요.
음, 그거.
음, 쳐봐, 쳐. 음, 쳐.
아,
아이고.
어, 튕겨져 나왔네.
오, 됐다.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나요?
쳐주세요.
힘내, 화이팅!
Go go. 야, 왜 일로 가?
들어왔다.
야, 나
어, 여기도 들어간 것 같네? 그치? 여기도 들어간 것 같아요.
나도 한다.
아, 치세요.
맞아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을 것 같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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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음, 음.
오,
아, 이제 둘, 둘 다 아웃. 쳐주세요.
가운데 거 맞춰도 되고 될 것 같은데.
음.
오, 나이스.
어, 뒤로 가서 저걸 치려면?
밀려서 쳐도나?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들어가줘.
나이스한데? 저거 좀 나이스한데?
까비.
까비. 아,
그러면 쳐주세요.
Let's go, let's go. Nice!
나이스.
나이스.
오!
동시에 친 게 제못이지 잘못.
나이스!
들어가나?
잘 밀었다, 잘 밀었다.
들어가라!
아, 들어가진 않았어요. 들어가진 않았고.
네, 야무지게 잘 쳤다.
쳐주세요.
안 돼!
아, 쳐지진 않았고.
저기 안 되네. 까비.
야, 근데 이거 다음번에 되겠다.
어, 셔리님 위험해, 거기?
어?
잠깐만요. 저 올라가져 있는 것 같은데.
어, 셔리님 위험해?
야, 야,
저 올라가져 있는 것 같은데.
위험해.
살려주세요.
어,
어,
올라가져 있어.
점프해서 올라가, 점프해서 올라가. 가만히 점프.
어, 움직이진 않았어요. 네.
그렇지.
아, 까비.
<laughs> 역적이 되실 뻔했어요. 쳐주세요.
앞으로 더 가, 앞으로 살짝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기 팀은?
끝나겠다.
오!
어,
두 개! 오!
오히려 좋은데?
음, 하나.
이야. 쳐주세요. 참나무 하나 남았어요. 참나무 하나.
나이스.
오, 나이스,
잘 쳤다, 잘 쳤다.
나이스.
오.
오!
와, 뭐야!
쳐주세요.
칠까? 오로 칠까?
잘하시네, 셔리님.
몇으로
사도 나쁘지 않아.
아우, 역적이 되실 뻔했는데 영웅이 되셨어요.
이거 뚜에님이 끝으로 밀고, 그 다음에 엉커마님이
쳐주세요.
나이스, 잘 쳤다.
아니, 쳤어요, 쳤어요.
괜찮아.
괜찮, 괜찮.
오케이. 일단 자작나무 아웃이고. 오케이.
예?
쳐주세요.
오!
좋다.
오!
됐다! 다음번에 끝나겠다!
대형진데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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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끝나겠다!
이거야, 이거야.
쳐주세요.
그러니까.
아, 참나무 팀!
Nice.
Nice, nice.
나이스!
오케이. 참나무 팀 승리하셨습니다.
아,